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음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바라봅니다.
나같이 못난 인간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좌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경주리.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의 주 하나님, 이제 나는 예수님만 높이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 사랑 전하며 말씀 따라 살겠네.
오늘의 하늘 양식은 아가서 팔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소설 폭풍의 언덕을 쓴 에밀리 브론테는 사랑은 봄에 피는 꽃과 같다. 모든 것에 희망을 갖게 하고 훈훈한 향기를 불어넣어 준다. 비록 향기조차 없는 메마른 폐허일지라도 라고 말했습니다. 이 위대한 사랑은 어디에서 시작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왕을 향한 사랑을 노래하며 그 사랑이 여호와의 불과 같다고 묘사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불같이 강하게 임한 사랑에 대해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연인의 사랑에 비유하여 하나님의 사랑의 힘에 대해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깊고도 깊은 사랑의 힘입니다. 남녀의 사랑이 깊으면 죽음도 갈라놓지 못합니다. 하나님과 성도 간의 사랑도 얼마나 강한지 많은 물도 홍수도 이 사랑의 불꽃을 끄지 못합니다. 물은 불과 상극입니다. 하나님과 성도 간의 사랑을 방해하는 물과 같은 미움, 다툼, 질투, 원수 맺는 것 등 악한 세력이 홍수처럼 강하게 역사할지라도 그 사랑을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둘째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사랑의 힘입니다. 물질 만능주의 사상이 팽배한 이 시대에 사람들은 돈이라면 못할 것이 없다고들 생각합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도 돈으로 하나님의 인정과 사랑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 없이 하나님의 마음을 얻고자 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분명하게 자기 집 재산을 다 바친다고 사랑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히려 웃음거리만 되고 말겠지요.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들은 창조주 하나님에게서 사랑이 시작되었고 하나님만이 참 사랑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성도 간의 사랑은 불같이 강한 사랑, 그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에서 흘러나오는 힘은 세상 어떤 존재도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향해 불같은 사랑을 주고 계심을 믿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세상을 이겨나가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불같이 강한 사랑을 하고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불같이 강한 사랑으로 다가와 주시고 그 사랑을 잃지 않겠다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십 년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뜨겁게 넘치게 하옵소서. 그 사랑의 힘으로 세상의 아픔과 고통을 감싸 안는 사랑의 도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